안녕하세요. 유쾌한 김소장의 유쾌한 부동산 투자입니다. 자, 오늘은 대명동에 위치한 수익형 다가구 주택 매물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오늘 매물의 특징 한 네 가지, 특징도 많습니다. 네 가지 특징 설명해 드리면요. 먼저 첫 번째 특징은요. 이곳이 역세권 위치는 아니지만, 자, 영남이공대가 초인접해 있고 영남대학교 병원까지도 초인접해 있어서 관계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곳입니다. 자, 본 매물은 9가구의 세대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9가구 정도는 가뿐하게 임대 관리하실 수 있는 매물이고요. 자, 두 번째 특징은요. 매물이 9억 2천만 원에서 매매 금액이 최근에 3천만 원이 인하가 되어서 8억 9천만 원인데요. 자, 딱 취득세만큼 금액이 빠졌죠. 매입하셔가지고 고돈으로 취득세 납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특징을 들자면요. 본 매물을 주인 세대까지 올 수익형으로 운용 시에는 인수가가 한 2억 원 중반이 됩니다. 2억 원 중반에 한 6%대의 고금리를 적용을 시켜서 수익률을 분석해도 6.5%의 굉장히 높은 수익률 창출이 가능한 매물이라서 아주 탄탄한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마지막 네 번째 특징입니다. 본 매물에는 원룸, 투룸, 쓰리룸, 자, 세대 구성이 굉장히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세대 구성이 다양한 만큼 임대 관리 굉장히 수월하시고요. 현 주인 세대 같은 경우는 한 2015년도죠. 2015년도에 또 입주를 하신 분께서 장기로 아직까지 거주를 하시는 관계로 직접 매입하셔서 거주를 하셔도 되지만 올 수익형으로 운용해 보시면 더 어떠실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특징 안내해 드렸고요. 그럼 지금부터 건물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 만나보실 매물은 바로 제 뒤쪽으로 있는 요 매물입니다. 준공난 지 한 11년 좀 더 된 건물인데요. 건물 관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전체적인 외관은 요시대 때 유행했던 대리석 마감에 계단실은 또 통창으로 개방감을 아주 높게 살려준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앞 도로 조건 살펴보시면요. 살짝 아쉽긴 한데요. 오늘은 동도로 또 6m 도로를 물고 있고요. 한켠으로 주차도 이렇게 되어 있고 차량의 진입까지는 원활하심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건물 외관 쭉 둘러보시면서 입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호선 현충로역이죠. 현충로역이 도보로 한 7, 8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영남이공대 초인접해 있습니다. 도보로 이동권에 위치해 있고요. 영남대학교 병원까지 위치해 있어서 관계 수요는 굉장히 풍부합니다. 공실 걱정 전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초인접해서 남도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어서 우리 저학년 어린 자녀가 있으신 세대도 거주하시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주차장 살펴보시면요. 주차는 공부상 면적 8대 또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총 9가구라서 한 세대는 우리 또 학생분들이 또 이렇게 원룸에는 거주를 하시기 때문에 주차 문제는 거의 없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층별 세대 구성을 함께 살펴보시죠. 공동현관 내부로 들어와 보았고요. 계단실이 상당히 면적이 좋습니다. 여유 있는 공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현재 1층에는 원룸 한 세대 구성이 되어 있고 세입자 거주 중이십니다. 2층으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2층의 세대 구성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층에는 원룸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쓰리룸 한 가구. 세대 구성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모두 임대 만실로 운영 중이고요. 현재 월세 자체가 굉장히 착한 월세로 임대가 놓여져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3층으로 이동해 가보겠습니다. 3층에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쓰리룸 한 가구 모두 세대 만실로 운용이 잘 되고 있고요. 거의 장기 세입자분들이 또 많이 거주 중이시랍니다. 자, 4층으로 이동해 가보겠습니다. 4층에는 주인 세대 한 가구와 그리고 원룸 한 가구의 구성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주인 세대는 현재 1억 2천에 30만 원으로 세입자분 거주 중이시고요. 요 분이 2015년도에 또 입주를 하셔가지고 굉장히 오랫동안 이곳에 거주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주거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서 오늘 매물 상세 내역을 살펴보시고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옥상으로 진입해 보았고요. 와, 옥상 방수 상태 11년이 지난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청소만 살짝 해주시면 매우 양호한 상태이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도시가스 모두 직렬 배치로 세입자 만실로 또 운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반증해 보이고 있고요. 와, 오늘 옥상에 펼쳐져 보이는 앞산view 굉장히 멋집니다. 오색 빛깔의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어 있군요. 자, 쭉 둘러보시면요. 건물 보이시죠? 앞산 정면으로 또 영남이공대죠. 영남이공대와 영남대학교 병원 바로 위치해 있고요. 돌아보시면은 또 보시는 방향으로 나가시면 대구 지하철 1호선 현충로역 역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매물의 매물 상세 내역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건축연도는 2011년도 5월 13일, 요게 11년이 지났는데요. 주인분이 직접 거주를 하지 않으셔도 관리 상태는 매우 양호함을 확인해 보셨고요. 그리고 대지 면적은 총 60평입니다. 60평에 1층부터 4층 주인 세대까지 총 9가구의 구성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현재 올 수익형으로 임대 운용이 잘 되고 있는 건물입니다. 오늘 매매 금액입니다. 자, 최근에 3천만 원이 인하가 되어서 딱 취득세 금액이라고 말씀드렸죠. 8억 9천만 원에 나와 있고요. 현 건물 내 융자는 2억 4천만 원 쓰고 계시고요. 보증금액은 주인 세대까지 5월 수익형으로 운용 시에 3억 9천 5백만 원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1호선 인수가죠. 인수가는 2억 5천5백만 원이고요. 자, 건물 내 또 총 월세 수입은 295만 원, 259만 원입니다. 259만 원이 창출되는 건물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 수익률은 6%대로 금리 계산을 하여도 또 6.5%의 고수익률 창출이 가능한 매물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대명동에 위치한 자, 이것이야말로 수익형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수익형 다가구 주택 매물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자, 본 매물의 최고의 또 메리트는 그 수익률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고금리 시대에 자, 이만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매물 굉장히 보기 어렵습니다. 하늘의 별 따기인 건물을 오늘 찾아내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요 고수익률 창출이 현재도 가능하지만 현재 이게 2011년도 건물이다 보니까 자, 내부에 또 컨디션 살짝 살짝씩만 리모델링을 진행해 주셔도 월세 더 높게 창출해 보실 수 있는 아주 매력이 넘치는 건물이 아니었나 싶고요. 세대 구성도 다양하고 장기 세입자분들 많이 거주 중이시라서 또 임대 관리하시기도 굉장히 수월하신 오늘의 알짜 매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탄탄한 매물 저희와 함께 보러 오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자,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문의 언제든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